여러분 안녕하세요. 외항사 승무원 준비생들을 위한 전문 채널, 외항사 승무원 준비생 전문 채널 <laughs> 김은희TV의 김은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카타르 항공 여러분 지금 채용 중인 거 아시나요? 모르시는 분들은 괜찮아요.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12월 13일이 마감으로 돼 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조금 연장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외국 항공사들은 자주 그래요, 여러분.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놀리지 마세요. 왜냐면 직전 채용 때도 얼마 전에 끝난 카타르항공 서울 채용에서도 3번인가 4번을 마감을 연장해 주셨어요. 뭐 좋은 거죠. 많은 사람들에게 기회를 주겠다는 거죠. 여러분 항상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이 외국항공사 승무원 준비하실 때는 뭐랄까, 그렇구나. <laughs> 무슨 일이 일어나도 아, 그랬구나. 그렇구나. 좀 약간 변화에 좀 이렇게 open minded 되셔야 돼요, 여러분. <laughs> 원래 외국 항공사들은 그래요. 자, 어쨌든 카타르 항공 지금 서울 채용 중이라서 온라인 원서 마감이 12월 13일, 오는 23년 12월, 아, 쏘리, 13일이고요. 자, 채용은 뭐 빠르면 12월 말이거나 진짜 13일에 마감을 한다면, 뭐 연장해 줄 수 있으면 변동이 돼서 조금 더 연장된다면 1월이나 내년 이제 24년 1월, 2월 정도가 되겠죠. 자, 여러분 그래서 이제 저희 BCCA도 이제 저희는 외국항공사 승무원 전문 아카데미죠. 이제 제가 대표고요. 그래서 우리도 내년에 20년 차가 됩니다, 여러분. 개원한 지. 그래서 20년 차, 그래서 개원 이벤트를 여러 가지를 생각 중인데 그 중에 또 하나, 자, 우리 김은희TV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또 무료 초대. 자, 우리가 12월 9일 토요일 날, 12월 9일 토요일 날 1시에, 1시부터 1시 50분까지 50분 동안 우리 BCCA 승무원학원 출신의 우리 카타르항공 출신 승무원을 모시고, 자, 카타르항공 합격생 이미지 분석, 카타르 면접 절차, 기출문제 등등, 자, 좀 알차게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 짧은 시간이더라도 절대 도움이, 카타르항공을 뭐 처음 준비하시는 분들이거나 이전에 뭐 지원을 해보셨다 하더라도 좀 이렇게 전문적으로 좀 전직 승무원에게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제가 원래는 외부인들은 2만 원, 일반인들은 2만 원씩 받고 <laughs> 있는데, 자, 우리 구독자 이벤트로 무료로 역시 3명 초대할까 해요. 자, 그래서 내년이 20주년이 20년 차, 우리 BCCA 승무원학원이 개원한 지 20년 차가 되기 때문에 다양한 이벤트를 할 건데 이제 그 중에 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정확한 이제 신청 방식 등은 여기 영상 밑에 더보기란에 제가 적어둘게요. 간단한 이메일 신청을 통해서 선발된 3명을 저희가 초대하고자 합니다. 네, 그래서 카타르항공 승무원하고 승무원 채용에 이제 좋은 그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자, 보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네, 여러분 지금 이제 막 카타르 항공이 아니라 캐세이퍼시픽, 홍콩을 대표하는 홍콩의 풀 서비스 항공사 캐테이 최종 면접이 오늘 이제 12월 11월 16일 오늘, 자, 오늘 이제 마지막 최종 면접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가 추적추적 오는데 정말 여러분 너무너무 고생이 많으세요. 면접관분들도 진짜 고생이 많으시고 정말 좋은 결과 여러분 끝까지 있기 바라고요. 제가 가르치는 학생도 4명 요번에 합격을 어제까지 했는데 지금도 한창 이제 채용 면접이 진행되고 있을 텐데 어쨌든 어제까지 제가 이제 4명, 제가 아는 한 4명 <laughs> 합격을 했는데 그 중에는 뭐 여러분 진짜 대단해요. 만 38세? 아, 만으로는 37세고 한국 나이로 38세 우리 남학생이 신입으로, 네, 경력직 아니고요. 경력 승무원 아니고요. 합격했고요. 그리고 여학생들도 2명 30대 또 합격했고요. 다 신입들, 경력직 아니고요. 그 다음에 한 친구는 이제 막 대학을 졸업한 20대 중반. 네, 그렇게 합격을 해서 역시 외국 항공사는 정말 나이는 숫자로구나 하는 거 <laughs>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근데 사실은 몇 개 항공사들이 코로나 이전까지는 나이를 아예 안 보지도 않고 좀 나이 좀 어린 친구들 많이 뽑던 외항사도 몇 개 소수 있었는데 요즘은 진짜 그것조차 다 탈피하는 것 같아요. 코로나 이후로 너무너무 승무원이 많이 필요하니까. 근데 제 생각에 24년에도 채용이 많거든요. 지금 제가 소문 들은 거에 의하면 올해 못지않게 많을 것 같네요, 여러분. 저는 내년에는 조금 줄어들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내년에도 많을 것 같아요. 이유는 새로운 항공사들이 또 많이 생깁니다. <laughs> 여러분 듣도 보도 못한 항공사들이 또 줄 서 있어요, 여러분. 여러 가지 좋은 이슈가 많으니까, 자, 여러분 혹시 승무원, 항공 승무원을 꿈꾸셨던 분들, 자, 나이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저라면 영문 이력서하고 사진 있으시고 여권 있으시다면 지원하는 거는 뭐 돈도 안 드는데 여러분 그거 하셔서 저 같으면 지금이라도 늦게 혹시 어릴 때 꿈꾸셨다가 지금 뭐 30대 초반이다 중반이다 뭐 아니면 40대 초반이다 뭐 포기하셨던 분들은 저라면 도전할 것 같아요. 돈 드는 것도 아닌데. <laughs> 이제 전문적으로 이제 이런 학원이나 뭐 과외나 뭐 스터디 등을 통해서 준비를 하실 분들은 개인적 초이스에서 하시면 되고, 아니면 뭐 혼자 준비하실 분들은 혼자 해서도 하시는데, 자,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어쨌든 저는 이제 채용 정보가 참 많다. 채용 그 기회가 참 많고, 그리고 여러분이 혹시라도 안타깝게 있는지를 몰라서 채용을 놓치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시간이 되는 한 최대한 많이 영상을 채용 뉴스 위주로 좀 찍어볼까 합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자, 카타르항공 요번 12월 13일 마감, 온라인 지원 마감 지원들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12월 9일 토요일 1시, 자, 카타르항공 전직 승무원과 알찬 수업 1시간짜리 준비했는데 원래 유료 수업이지만 구독자 이벤트로 3분 무료로 초대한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자, 여러분 또 만나요. 안녕.